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입니다. 네, 오늘 멋지게 차려입고 어디 다녀오셨나 봅니다.
네, 잘 다녀왔습니다. 밖에.
네. 대표님, 오늘은 세일즈 마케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네,
얼마 전 싱가포르 여행도 다녀오셨죠?
네.
이번 여행은 어떤 계기로 다녀오시게 됐고, 또 이번 여행에서 얻은 가장 큰 인사이트, 그리고 세일즈 마케팅에서 이런 것들을 좀 나눠주신다면 어떤 것일까요? 또 이제 비즈니스 관점에서 싱가포르이라는 나라에서 가장 크게 배울 점 무엇인지, 첫 번째 그 부분이 좀 가장 궁금합니다.
어, 질문이 여러 개네요. 싱가포르 어떠냐?
네, 네, 맞아요.
세일즈 마케팅 어떠냐? 가서 뭐 했냐?
네,
가서 목적이 뭐냐? 일단 저희가 싱가포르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네.
세금 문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어, 네.
예. 왜냐면 우리가 이제 제가 컨설팅 업을 하면서 작년에 매출 잡힌 거의 10%가 이제 부가가치세를 작년에 냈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음.
예, 그럼 10%가 부가가치세인데 플러스 거기에다가 종합소득세인가? 예.
아, 네네. 5월 달에 또 내셨죠.
예, 또 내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게 금액이 어느 정도 초월하면 45%까지 다 돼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10% 이제 그 부가가치세까지 포함하면 55%는 그냥 무조건 세금으로 나가는 거예요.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5억을 벌면 말 그대로 한 3억 정도는 세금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러면 내가 억대 연봉자였을 때랑 그냥 억, 그냥 내가 1억 정도를 벌었을 때 내가 왜 더 행복했냐면 <laughs> 세금에 대한 부분들이 훨씬 부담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세금이라고 하는 자체가 나한테 늪이 아니었어요.
네. 어, <laughs> 어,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아,
나한테 그때 늪이라고 하는 건 이제 그 규모가 작은 어떤 그 고객층 안에서 그 분탕질하는 그런 어떤 진상 같은 고객이 나한테는 늪이었거든요.
어,
근데 그 늪을 벗어나고 보니
어,
돈은 더 많아졌으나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그 정부에 맞춘 세금이 나한테는 늪이었어요.
네. 또 세금의 늪에 빠지게 되는구나.
네, 세금의 늪에 빠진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세금의 그 소득 구간을 이제 그 지출 증빙하려고 하는 자료를 억지로 나는 만들었어요.
어.
왜냐면 저는 좀 검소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뭔가 뭐 추가로 구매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컨설팅업은 이게 부가가치세가 면세가 아니거든요. 학원업은 면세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10%도 큰 거예요. 5억을 벌면 10%면 얼마야? 5천이에요.
어, 어.
네. 그냥 5천을 그냥 누군가는 연봉인데 나는 그냥 세금으로 내야 되고 거기에 또 45%를 또 세금으로 또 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굳이 필요 없는 뭐 사무실 오피스텔을 굳이 여기서 송도에서 이제 더 확장하려고, 원래는 저희가 시그널까지 생각했었거든요.
맞아요.
예, 너무 이제 그 세금에 해당된 걸 그냥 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저는 좀 더 뭐라고 하지? 이 우리가 출근하는 환경, 그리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그 의미가 있잖아요.
맞아요.
오피스를 내가 지금 나의 정체성이라든가 이런 내가 지금 어떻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를 또 보여주는 것도 필요하고 해서 그냥 그걸 의도치 않게 확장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제일 잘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고용한 거, 예, 마케팅에 투자하고 사람을 고용해서 PCM 팀원들 만든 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세금은 세금대로 나가는데 이걸로는 충분하지 않더라고요. 지출 준비 어느 만큼 해야 내가 과연 그 소득 구간을 줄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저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을 처음으로 managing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누군가 해주는 것보다 제가 하다 보니까 제가 특화된 거는 세금 쪽이 아니거든요.
음.
저는 PCM을 운영하고 사람을 도와주고 이 사람들 돈 벌게 하고 세일즈와 마케팅 가르쳐 주는데 특화돼 있는데 세금 쪽에까지 이제 내가 신경을 쓰고, 예, 이런 부분을 하다 보니까 싱가포르는 그런 계기로 세금에 대한 혜택이 많고, 그리고 처음 3년 같은 경우는 세금이 6%인가 8%인가 밖에 안 돼요.
음. 음.
법인세가. 한국 같은 경우는 10%고 얼마 넘으면 20%까지 법인세가 나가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싱가포르까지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 사실 거기 가서 미팅을 한 것도 사실 그것 때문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법인세 하는 부분들, 그리고 법인을 거기서 설립했을 때 어떤 식으로 어떤 형식으로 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우리가 소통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우리가 세일즈 마케팅을 배우는 건 좋아. 근데 거기다 플러스 이걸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어디서 구간에서 가장 많이 빠져나간지를 보면 나중에 소득 구간이 커지면 세금이에요. 근데 이 세금을 고용으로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지출 증빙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어느 순간 내 사업이 잘 되다가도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이 현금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장치 마련이 안 되면 또 거기에 대한 늪에 빠지고 거기에 대한 또 불편함을 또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라서, 어쨌든 싱가포르는 제2의 뭔가 그 뭐라고 하지 이거를 계란을 한 바구니에 오래 담지 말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laughs> 그것처럼 약간 싱가포르를 하나의 어떤 사이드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게 싱가포르 또 명분이 뭐가 되냐면 글로벌로 또 확장할 수 있는 명분이 돼요.
네.
왜냐면 싱가포르는 이제 여러 다민족이 또 살고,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이번에 여행하면서 그런 사람들하고 교류하면서 아시다시피 다 영어하고 중국어는 다 쓰잖아요.
음.
거기에도 충분히 기회가 있고 거기에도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일단 진취적으로 이번에 미팅과 이런 어떤
음.
뭐지 회계와 이런 법인 회사 설립하는 걸 도와주는 사람과, 예, 그리고 accounting, 예, 그리고 그 저기 세금에 대한 부분들까지 좀 조언을 받았던 부분들이 있고, 아직 지금 저희가 실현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도 사실 고민 중이에요.
음.
그렇지만 적어도 이번 싱가포르 여행은 예, 좀 저한테는 하나의 확인하는 시간이었다고 할까? 그리고 또 원래 제가 PCM을 지금까지 수년 동안 쉬지를 않았어요.
네.
계속 매주 이거를 계속 운영했던 사람인데 이번에 일주일간 있으면서 완전 차단하고 정말 저와 저희 와이프 그리고 우리 지금 팀장님하고 우리 같이 보내는 그 시간에 좀 집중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물론 그 시간 동안 내가 일에 대한 생각을 완전 안 했다 이것도 아니에요. 함께 그 싱가포르라는 곳에는 있지만 또 일에 대한 생각을 당연히 연관 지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늘 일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있는 가운데 제가 그냥 느껴진 바는 이거예요. 지금까지 PCM을 잘 해왔고 내 일을 충실히 집중해왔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경험한 것들을 누군가는 경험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한 외국인이 한국에 이민해서 10년 만에 지금 이 위치에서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이 일반 사람 고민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일반 사람들 단돈 10만, 20만 없어서 고민하는 거를 우리가 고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많은 사람 도와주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세일즈와 마케팅 비용을 절감해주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 매출에 기여할 수 있고 경제에 기여할 수 있고 또 사람들 도와준다는 거는 사실 무지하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좀 덜 틀리고 그 사람을 진짜 진심으로, 그러니까 진심으로 도와주는 게 뭐냐면 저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기여를 하는 건 사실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하고 그런 고민들을 우리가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말 그대로 제가 겪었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좀 더 저를 신뢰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실제로 무에서 유를 창출했고 실제로 없는 거에서 있는 거로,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구축한 네트워크라든가 지금까지 우리가 유튜브에 알려진 어떤 부분들을 보면 사실 되게 일반 그냥 우리가 어디에서나 보는 그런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아마 느껴질 거예요. 우리 거를 구독하는데 우리는 편집도 없고 말 그대로 우리가 라이브 방송처럼 그냥 했던 것들 그대로 이제 올리는 어떤 그런 컨텐츠로 주로 양으로 계속 올리는데 그 양 안에는 또 사람들이 들어봤을 때 들을 말 있고 도움되는 부분들이 있고 하는데 제가 느낀 바는 딱 그거예요. 내가 이제 여기서 더 많은 사람 도와주려면, 더 와닿게 도와주려면 PCM을 좀 더 뛰어넘는 그런 뭔가 혁신을 하려면 퀸즈 그룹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만든 과정 안에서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겠죠. 왜냐면 책임이니까 이거는.
음.
그게 내 측근, 내 가족들의 책임이지만 내가 그동안에 내 13년 동안에 내가 늘 밖으로 외쳤던 그 정체성, 그 어떤 그 약속과 어떤 방향과 어떤 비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좀 더 이제 사람을 돕는다는 건 좀 더 내가 그 사람들에게 더 다가가서 더 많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뭘까를 생각했을 때 이번에 좀 더 샤프하게 제가 변한 것 같아요. 그게 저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호주머니에 진짜 단돈 우리가 퀸즈 그룹에 참여를 하려면, 이렇게 가입을 하려면 일단 200만 PV라고 이제 그 포인트를 구매를 하는데 한 200, 한 30에서 한 200, 한 50만 원 정도 구입을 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그 포인트를 계산해 보니까 금액이. 그러니까 그 정도 그 화장품과 이런 저기 뭐야 그 이 저 탈모 예방 그런 어떤 제품도 있고 하는데 이런 것들 구매하고 이런 세트 상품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우리 퀸즈 그룹에 가입할 수 있잖아요, 사실은.
어.
왜냐면 우리가 교육 사업을 하려면 이게 그냥 단순히 교육을 외치고 교육을 해준다고 교육 사업이 아니라 뭔가 상품이, 무형 상품을 사실 판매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근데 유형 상품을 그동안에 사람들 많이 팔아왔기 때문에 유형 상품을 어떻게 팔고 어떤 전략으로 팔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이 커뮤니티, 우리 퀸즈 그룹에 참석을 했을 때 실제로 어떻게 돈이 되는지를 우리가 그 안에서 다 가르쳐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이번에 많이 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마진인 거예요. 우리가 250 정도 판매를 했을 때 그게 200만 PV면 우리가 거기에서 40%를 우리가 수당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한 80만 정도 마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80만 원짜리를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80만짜리를 수당을 많이 받게끔 만들까라는 생각을 그냥 싱가포르에 있으면서 그냥 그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다른 거 다 집어치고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에게 그 80만 원이라는 마진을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여러 번 받게 할 수 있을까?
음.
그게 저는 샤프하게 정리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퀸즈 그룹에 가입하면 제가 지금 초창기 멤버들, 지금 기득권을 우리가 모집하는 과정에 제가 약속할 수 있는 부분들은 PCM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퀸즈 그룹에 가입한 사람들 우리가 대신 판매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함께 판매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서비스가 우리한테는 가장 강력한 서비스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 80만 원짜리 마진이 끊임없이 계속 받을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우리의 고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저희가 대신 해준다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되게 달콤한 제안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달콤한 제안에서 누군가는 헌신을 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 헌신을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사람이 저라고 생각해요. 예.
음,
그러니까 누구나 콜드콜을 하는 거를 물어봤을 때 콜드콜 하고 싶어 한 사람이 없어요. 제 입장에서 이게 모두 다 콜드콜이에요. 누군가가 저한테 사람을 소개했을 때 저는 그 사람을 몰라요.
음,
그 사람을 소개했을 때 소개하는 거에 있어서 전혀 저에 대해서 백그라운드를 모른다고 했을 때 저희 구독자나 저랑 함께하는 사람은 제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 저희 믿음이 있다 보니까 제가 뭘 얘기해도 경청할 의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모두 다 콜드콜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콜드콜을 제가 직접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에게 샘플로 보여주고 내가 그게 나의 첫 번째 퀸즈 그룹에서 내가 진행하는 리더십이 아닌가 생각돼요. 그래서 그렇게 제가 이번에 진행할 생각으로 어쨌든 되게 뭐라고 하지?
음,
좀 샤프하게 좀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그전에는 좀 더 내가 이 사람들에게 독립적으로 이 사람 나처럼 이 모든 면을 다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좀 초점을 맞췄어요. 예. 그게 뭐 세일즈와 마케팅 넘어서 경제 경영, 예, 그리고 거기서 뭐 통찰력, 거기서 더 플러스 나가면 정말 인문학까지 모두 다 연결해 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그건 있어요. 나로부터 배워서 듣는 사람들, 배우는 분 많지만 결국에는 나를 인해서 복제되는 사람들 생각보다 쉽지 않겠다는 생각했어요.
음,
왜냐면 나는 13년 걸렸잖아요. 누군가가 내가 이런 얘기하고 부동산 얘기하고 세금에 대한 얘기를 하고 법인 회사에 대한 얘기를 하고 내가 운영하는 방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걸 알아듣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왜냐면 그 사람들이 그걸 경험하지 않았고 그 정도로 헌신하면서 그 정도로 고객 성공에 집착하면서 살지 않았던 삶이다 보니까 절대 저를 공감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느낀 바에는 아, 단순해지자. 그 단순함이 아, 내가 이 사람들을 들어왔을 때 내가 이 사람을 대신해서 클로징 해주고 함께 클로징하고 했을 때 아, 이 사람들 마진율을 가지고 그 마진율을 통해서 이 사람 돈 쓰는 방법까지 내가 가르쳐주면 그러면 되겠다. 그래서 저는 그냥 단순해요.
음,
이번에 싱가포르 있으면서 돌아왔을 때 우리 퀸즈 그룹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에게 예, 그냥 당신들이 주는 명단을 가지고 내가 끊임없이 전화 통화를 해서 그 사람들 소통해서 클로징해서 직접 그 사람들이 직대에 달아주면서 그 사람들 돈 벌게 만드는 이 방식을 내가 채택해서 이 사람들 누군가는 이제 아이스강 그만해도 되지 않겠냐. 나도 좀 당신처럼 이렇게 소통하고 클로징하는 그 주도권과 통제력을 가지고 싶다. 배우고 싶다. 소통 능력을 배우고 싶다. 이런 사람이 점점 나오다 보면 예, 저를 대신해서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했을 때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요. 근데 그 샘플을 먼저 내가 보여줘야만이 사람들 따라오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초창기 멤버들 안에서만 제가 일단 이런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보통 제가 보면 유튜버를 하신 분들 그리고 다른 이런 많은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 저기 방문 판매, 후원 방판 모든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를 보면 그냥 시스템에 참여해. 그리고 뭔가 거기에 대한 실제적인 약속을 안 해요. 우리가 뭐 너를 대신해서 뭐 클로징 해준다, 널 대신해서 매출을 올려준다, 뭐 널 대신해서 뭔가 이런 어떤 진짜 영업에 대한 스킬을 우리가 소통 능력, 우리의 서비스를 보탬으로써 너를 대신해서 제품 플러스 알파로 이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직접 뭔가 책임져 준다라는 약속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이제 내가 돈은 벌고 싶지만 돈 벌 능력이 안 되면 돈 벌 능력이 안 됐을 때 최소한의 그 희망이 뭘까를 봤을 때 조금이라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능력자가 내 밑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진짜 조금이라도 헌신하고 조금이라도 내가 이제 자세 좋고 조금이라도 내가 좀 이 뭐라고 하죠?
음,
누구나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다 받아주고 막 다 당신을 위해서 헌신해줄게 이게 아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우선순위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와 손잡고 아, 저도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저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우선순위를 고르겠죠. 좀 더 나이스하고 좀 더 인품이 괜찮고 좀 더 우리의 방향성을 지지하고 좀 더 우리를 서포트하는 그 안에서 우리랑 협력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 안에서 우선순위를 골라서 그 사람을 도와주겠죠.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이 좀 인품이라도 좋고 좀 괜찮은 사람들은 우리하고 협력했을 때 우리한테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혜택? 예, 정말 이런 거잖아요. 내가 아직 판매할 수 있는 능력은 안 되지만 돈은 벌고 싶어. 그랬을 때 최소한의 그 헌신과 최소한의 샘플을 보여줬을 때 우리한테 받아갈 수 있는 혜택이 거기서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되게 단순해요. 그냥 퀸즈 그룹에 가입했을 때 퀸즈 그룹 안에서 스타트하는 사람들의 그 특징을 보면 우리랑 협력을 하려고 최소한의 노력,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우리가 시스템이 있으면 월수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월수토 저녁에 그래도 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석하려고 하고 좀 더 낮 시간 같은 경우는 좀 더 저랑 1대1 소통 충분히 많이 하려고 노력하신 분들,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 그런 안에서 우리가 도와주지 않을까 생각되고, 어쨌든 이번에 싱가포르 갔다 오면서 느꼈던 건 많아요. 그렇지만 좀 더 단순해졌어요. 도와주자.
음,
도와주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의 마진율을 높이고 그리고 이 사람들을 실제로 단순히 말이 아니라 이 사람이 직접 우리가 마치 이 사람한테 고용받은 것처럼 우리가 이 사람을 대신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할 수 있는 것 중에 저는 첫 번째 우선순위가 매출을 올려주면 되겠다. 마진을 남겨주면 되겠다.
음,
그래서 그게 저는 지금의 신뢰가 아닌가 생각돼요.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 있는 것조차도 이제 검증된 부분들을 좀 더 진하게, 좀 더 그걸 리더십을 발휘해서 보여주고 싶다. 그 마음이에요, 지금.
음.
네.
제가 사실 싱가포르 여행에 대해 <laughs> 질문을 드렸는데 가서도 여행을 가긴 했지만 일 생각만 하시다 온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항상 보면 짬 날 때마다 되게 늦은 밤이나 이른 아침이나 책 보고 있거나 그 그랜카돈 영상 듣고 있거나 제가 봤던 시간 동안에 계속 그런 모습이셨거든요.
음,
그래서 여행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비즈니스 목적으로 가시기도 했지만 어떻게 보면 내가 뭐 어떤 행동은 여행의 행동을 할 수 있지만 머릿속의 생각들은 온통 와서 내가 어떻게 집중해야 될까 그 부분이 굉장히 좀 뾰족하게 정리가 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